Straggled onward into the mystery of it는 앞에 있는 a footpath입니다.
Primeval forest.
그 오솔길은 straggle은 제멋대로 뻗어나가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뻗어나가는 거죠. 길이 계속해서 into the mystery, 신비입니다. 원시 숲의 원시림의 신비 안으로 계속해서 뻗어나갔다. This hemmed in, hemmed it in. hem은 에워싸다는 말이고요. 그것을 in은 안으로라는 뜻이니까 this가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forest입니다. 이 원시림. 원시림이 hemmed it in, it은 그 길이죠. 길을 에워쌌다. So narrowly, 그렇게나 좁게 꼭 감쌌다. 에워쌌다. 그리고 stood, 숲이죠. 그 숲이 길을 에워쌌고요. 그 숲은 서 있었다. 그렇게나 어둡고 그렇게나 농밀하게. On either side, 길 양옆에란 뜻이죠. 양옆에. 그리고 disclosed such imperfect glimpses. disclose는 막고 있다가 보여주는 거, 열어주는 거죠. 그런 불완전한 얼핏 glimpse는 힐끗봄이란 뜻이죠. Of the sky above, 위에 있는 하늘을 불완전하게 얼핏 보여주었다. 숲이 막 빽빽하니 우거져 있어요. 그럼 길로 이렇게 가면 저 위로 올려다 보면은 나무들이 막 있죠. 그 사이사이에 조금씩 빈틈이 있고 그 빈틈을 통해서 위에 있는 하늘을 얼핏 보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보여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imperfect입니다. 나무가 이렇게 뭐 바람이 불어서 가리거나 하면은 glimpse조차도 얼핏 힐끗 보는 그 풍경조차도 닫혀버리겠죠. 그 때문에 imperfect라고 했고요. 구문은 such 다음에 that입니다. 그래서 to Hester's mind, 헤스터의 마음에는 그것은 이 숲입니다. 숲은 imaged, not amiss. image 하면 이미지로 보여준다는 거고요. 목적어는 뭐냐면 the moral wilderness입니다. amiss면은 빗나가서 부적당하게 이런 말인데 not이 붙었어요. 부적당하지가 않았다. 그러니까 적당하게 이미지로 보여주었다. 뭐를요? The moral wilderness를. 이 숲을 보니까 이 도덕적인 황무지를 제대로 이미지화해서 보여주었다. 헤스터의 마음속에는 그렇게 보였다는 거죠. 어떤 도덕적 황무지냐면 in which she had so long been wandering. 그녀가 그렇게나 오랫동안 헤매었던 그 도덕적인 황무지를 제대로 이미지화해서 보여주었다. 헤스터의 마음속에선. The day was chill and somber. 날은 싸늘하고 우울하였다. 우물하였다. Overhead, 머리 위에는 was a gray expanse of cloud. 네, 그러니까 구름 낀 날이에요. 싸늘하고 냉기가 돌고 그리고 구름이 껴 있으니까 막 밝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somber, 우울한 느낌을 주는 날인데 그러니 머리 위에는 구름이 껴 있겠죠. expanse는 무엇이 넓게 펼쳐 있는 거를 expanse라고 합니다. 구름이, 잿빛 구름이 넓게 펼쳐 있었다. 머리 위에는. 그 구름은 slightly stirred, however, 그렇지만 by a breeze, 미풍에 의하여 약간씩 흔들렸다. stir 하면은 휘젓는다는 표현이라고 그랬죠. 구름이 있어요. 바람이 이렇게 휘저어요. 그러면 잠깐 사이 구름이 이렇게 틀어지듯 하겠죠. 구름 사이 열리면 하늘이 또 보일 겁니다. 그런 풍경이고요. 구름이 열려서 하늘이 보이면은 햇볕이 들어오겠죠. So that a gleam of flickering sunshine. 그래서 명멸하는 반짝이는 햇볕의 빛이 might now and then 이따금 be seen 보였다. At its solitary play. At play 하면은 논다는 말이고요. Solitary 하면은 혼자란 뜻이죠. It는 앞에 있는 a gleam입니다. 햇볕 한 줄기가 저 혼자 노는 것이 보였다. 이게 굉장히 시각적으로 선명한 그림인데요. 어두운 숲이에요. 오솔길을 따라가요. 위에 막 촘촘히 막 나무들이 있어요. 하늘이 잘 안 보여요. 그나마 그 하늘을 덮고 있는 거는 구름들이에요. 근데 구름이 미풍이 부니까 구름 사이가 좀 열리면서 햇빛이 쫙 들어오겠죠. 숲으로 한 가닥 빛이 쫙 들어와서 오솔길까지 온다고 보세요. 그런 그 빛 하나가 혼자 노는 장면처럼 지금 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Along the path, 그 길을 따라서. This fleeting cheerfulness. Fleeting이니까 있다가 없다가 하는 거죠. 훨훨 나는, 빨리 지나가는 입니다. 빨리 지나가는 활기참, 명랑함, cheerfulness. 햇빛의 묘사입니다. Was always at the farther extremity of some long vista through the forest. 숲을 통해서 어떤 긴 vista 하면은 전경입니다. 저 앞에 봤을 때 쭉 보이는 풍경, 그게 이제 vista인데요. 숲을 가로질러 어떤 길게 펼쳐진 전경에 더 먼 극단 쪽에 언제나 있었다. 그러니까 햇빛이 비치는데 바로 앞에 비치는 게 아니라요. 길 저쪽, 오솔길 저쪽 끝에 더 먼 극단 쪽에서 혼자서 막 빛 하나가 흔들려요. The sportive sunlight, 그 장난치는 햇볕, 햇빛, feebly sportive. 그런데 강하지는 않죠. 구름 사이에 간신히 한 가닥 내려와 있는 그 빛입니다. 그러니까 미약하게 장난을 치는 상태예요. At best. 기껏해야, 잘해야. In the predominant pensiveness of the day and scene. 그날, 그리고 그 광경의 지금 지배적인 분위기는 어떤 상태예요? Pensiveness, 무겁게 가라앉은 분위기입니다. Pensive 하면은 생각에 잠긴 이란 건데, 생각에 잠기다 보면은 어떤 상태예요? 막 하하하하 이런 분위기가 아니죠. 가라앉아 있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지금 그 날과 풍경의 지배적인 가라앉은 분위기, 이렇게 말한 거죠. 그런 사이에 기껏해야 약하게 장난을 치듯 하는 그 햇볕, 햇볕은 drew itself, 스스로를 물러나요. As they came nigh, 그들이 가까이 다가가면. 그들은 헤스터하고 펄입니다. 헤스터하고 펄이 그 길 따라서 쭉 가요. 저기 한 줄기 비쳤어요. 다가가요. 그러면 물러나요. 그리고는 and Left 주어는 the sportive sunlight입니다. 이 자꾸 장난치듯 하니까 sportive라고 한 거죠. 그 장소를 떠나요. 어떤 장소냐면은 where it had danced. Where it had danced를 묶어요. 그래서 the spot을 꾸미는 걸로 보면 it는 그 햇빛입니다. 햇볕이 춤추고 있었던 그 장소를 떠나버려요. 그 장소를 어떤 상태로 되게 남겨두냐면은 the drearier, 더 황량하게. 왜냐하면 because they had hoped to find them bright. 헤스터하고 펄이 그것들이 밝을 것이라고, 그 장소들이 밝을 것이라고 희망하였기 때문에 가보면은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더 황량하게 보이겠죠. 아, 저기 가면 저기는 햇빛이 있어서 거기는 밝을 텐데 가보면은 없어요. 햇빛이 저쪽으로 도망가 있어요. 그럼 그 장소가 더 dreary하게 보이겠죠. 네, 구문을 보시면은 다시 한번 보시면은 the sportive sunlight 이게 주어고요. 중간에 대시 대시는 어떤 점에서 sportive냐, 이 지금 전체적으로 어두침침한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feebly sportive라고 했고요. 그게 대시로 들어가 있고 동사가 withdrew 부분이 첫 번째 나왔고요. 그 다음에 as they came nigh는 묶어주시면 그들이 다가갈 때 햇빛은 물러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동사 햇빛에 대한 두 번째 동사가 left라고 그랬죠. 예. Left the spot the dreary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장소를 더 dreary하게 남겨둔다는 거죠. 그 장소가 어떤 장소냐면 where it had danced, 햇볕이 춤추고 있었던 그 장소. 떠나버림으로써 그 장소가 더 dreary하게 남겨둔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Mother, said little Pearl. 어린 펄이 말합니다. 엄마, the sunshine does not love you. 햇빛이 엄마를 좋아하지 않나 봐요. It runs away, 도망가선, and hides itself, 숨어요. Because it is afraid of something on your bosom. 엄마 가슴에 있는 뭔가를 두려워하나 봐요.